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며칠전 캐나다 의회에 초청돼 기립박수를 받은 Waffen SS 노병 야로슬라브 훈카를 둘러싼 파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캐나다 주재 폴란드 대사 비톨드 지엘스키는 현지 TV에 출연해 그 나치 노병은 전쟁 범죄로 기소돼야 하며 캐나다 정부가 폴란드 국민에게 사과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엘스키는 훈카가 폴란드인들을 표적으로 삼는 조직에 가담해 군인뿐 아니라 민간인까지 폴란드인들을 대량 학살한 인물이라면서 어떠한 공공장소에도 나타났으면 안 됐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제2차 세계대전 중에 그의 부대가 저지른 일로 기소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엘스키는 무고한 사람들 학살에 책임이 있는 SS 제14 무장척탄병 사단에 속했던 야로슬라브 훈카를 보면서 상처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저스틴 트뤼도 캐나다 총리는 이번 사건이 매우 당혹스럽다고 말했습니다. 또 젤렌스키 방문 중에 훈카를 의회에 초청한 앤서니 로타 하원의장은 훈카를 영웅으로 칭찬한 게 후회된다고 말했습니다. 지엘스키는 훈카 같은 사람이 어떻게 캐나다 의회에 초대되는지 사과와 설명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캐나다 지도자들이 유감스럽다면서 유대인 공동체만 언급하고 폴란드 시민은 왜 생략했는지 모르겠다고도 했습니다. 유대인 말고 우리 폴란드도 피해자인데 왜 처음부터 공개적으로 사과하지 않았느냐는 것입니다. 앤서니 로타 캐나다 하원 의장이 사건이 불거지자 캐나다와 전 세계 유대인 공동체에 사과한다고 한 발언을 시작한 것입니다. 앤서니 로타는 결국 사임했습니다. 지엘스키는 제2차 세계대전 중에 600만 명의 폴란드인이 살해됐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면서 600만 가운데 절반인 300만 명이 폴란드계 유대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폴란드 교육부 장관 프셰미슬라프 차르네크는 훈카 노인의 폴란드 인도를 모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차르네크 장관은 소셜미디어 X에 캐나다 의회에서 일어난 추악한 사건들을 고려해 훈카를 폴란드에 인도할 수 있는 조치를 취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폴란드 국가기념연구소에 훈카의 범죄를 조사해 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캐나다 의회 추문은 유대인 공동체로부터도 국제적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이먼 비젠탈 센터는 홀로코스트에서 우크라이나인들이 저지른 범죄는 미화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폴란드뿐 아니라 러시아 외교부도 오타와가 나치즘에 대한 기억을 남용하면서 엉뚱하게 러소포비아를 부추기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아르카디우스 물라르칙 폴란드 외교부 차관은 앤서니 로타가 통찰력과 역사 지식이 부족하고 게으르다면서 이번 사태의 책임을 지고 사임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물라르칙은 우크라이나 역사에서 해결되지 않은 부분이 있음을 보여준다고 지적하면서 수정주의 시도를 한탄했습니다. 그는 우크라이나 역사 정책이 과거 범죄에 대한 대처가 부족하고 과거를 숨기거나 어떤 경우에는 미화를 하는 게 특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폴란드는 모스크바와의 갈등 속에서 키예프의 가장 충실한 지지자였지만 역사 문제를 대충 봉합한 상태였습니다. 젤렌스키를 지원하다 보니 역사 문제를 정면으로 꺼내지 못하고 쉬쉬해왔습니다. 그러다 우크라이나산 곡물 수출 문제로 인한 갈등에다 캐나다 의회 사건까지 겹치면서 급반전하고 있습니다. 또 폴란드는 총선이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와의 역사 갈등을 마냥 덮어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대놓고 우크라이나 반데라 주의자들이 1943년에 자행한 볼린 대학살에 대해 거듭 사과하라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5월 키예프는 사죄 성명을 요구하는 폴란드 측에 오히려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월요일 우크라이나군이 세바스토폴 흑해함대 본부에 공습을 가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키예프 측은 흑해함대 사령관과 장교 등 모두 34명이 사망했다고 선전했습니다. 그런데 이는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 러시아 국방부 전군 지휘관 회의에서 사망했다던 빅토르 소콜로프 제독이 멀쩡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형 전광판 하단의 맨 왼쪽이 소콜로프 제독입니다. 소콜로프 제독은 원격으로 화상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측이 전과라고 발표하는 것은 거짓이 많습니다. 무조건 의심부터 하고 걸러들어야 합니다. 인도의 한 매체도 이를 속보로 전했습니다. 한국의 저질 채널만 키예프의 선전을 그대로 베끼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